일광절약시간제가 오는 십 일부터 실시됩니다. 이에 따라 십 일 오전 두 시부터 세 시로 앞당겨지는 셈입니다. 베벌리힐스에서 에이아이로 만든 극우 누드 사진을 배포한 학생들이 퇴학 조치에 취해졌습니다. 총 다섯 명의 학생으로 신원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유씨 계열 대학의 이천이십사 년 가을학기 지원자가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거주자와 편입 지원자 수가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에스에이티가 구 일부터 전면 디지털화를 시작합니다. 디지털 에스에이티의 수험 시간은 한 시간이 줄어들며 성적에 따라 난이도가 바뀌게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가 발효 십이 주년을 맞아 기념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선 지난 십이 년과 변화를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헌팅턴 비치에서 수마일 길이의 기름 유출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해안안전국은 경비대를 통해 조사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트로가 공사로 인해 주말마다 한인타운 내 윌셔와 웨스턴길을 전면 차단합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월요일 오전 여섯 시까지 통행이 금지됩니다. 엘에이 한국문화원이 발레 지젤 상영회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날 행사엔 많은 관객이 객석을 메웠으며 공연 실황을 즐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